골프는 손으로만 칠 수는 없기 때문에 큰 근육들을 잘 써야 되기 때문에 이때 아주 중요한 느낌을 잘 받아야 되는 거죠. 이번 시간에는 올바르게 쓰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초박입니다. 요새 제가 레슨을 하면서 많이 느꼈던 부분들이 뭐냐면은 정말 아마추어 분들은 다양합니다. 운동신경이 정말 좋으신 분, 확실히 근육을 안 써보신 분들, 이렇게 극과 극으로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동신경이 안 좋아도 내가 꾸준하게 노력하고 이 근육을 쓰는 느낌을 자극을 받으면은 결국 그 동작을 할 수 있게 되죠. 운동신경이 좋으신 분들은 몇 번의 연습으로 인해서 몸을 익힐 수 있지만 결국에는 이 동작들을 어떻게 쓰는지를 잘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일 골프에서 중요한 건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어드레스도 다 중요하고 그립도 중요하죠. 하지만은 올바른 백스윙을 만들어 줘야지만 올바른 다운스윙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올바른 근육들을 쓰는 느낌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여기서 제가 테스트를 많이 하죠. 자, 몸을 세운 상태에서 어깨를 이렇게 돌려보세요 하면은, 자, 보통 이렇게 해보시면은 지금 제 모습을 보면은 왼쪽 허벅지와 왼쪽 다리가 왼쪽 이렇게 돌 때 왼쪽은 살짝 펴지고 수평으로 돌았지만, 자, 왼쪽은 펴지고 오른쪽 무릎이 살짝 구부러지고, 이때는 오른쪽이 펴지고 왼쪽이 구부러지는 이런 자연스러운 하체의 씀이 보이실 겁니다. 근데 보통 이거를 인지하는 사람들은 크게 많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몸을 쓰다 보면은 내가 자연스럽게 왼쪽이 늘어나고 오른쪽이 늘어나는 걸 느낄 수 있죠. 자, 여기서 이제 조금 운동신경이 좋거나 몸을 근육을 많이 써보신 분들은 아, 여기가 늘어나는 걸 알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자연스럽게 조금 상체를 숙여서 쓰다 보면은 자, 왼쪽이 늘어나고 오른쪽 무릎이 구부러지고 반대로 몸이 회전이 되면은 여기가 펴지고 구부러진 동작이 보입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회전에 의한 모습에서 왼쪽 골반과 어깨가 자연스럽게 돌아가면서 여기가 펴지고 그리고 갈비뼈 쪽이 늘어나는 역할들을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죠. 근데 어드레스만큼 숙이게 되면 사람들이 대부분 오류가 납니다. 자, 이 숙인 상태에서 면만 잘 이해하시면 몸을 회전할 수 있는데, 이때 오류들이 나서 어떻게 하면은 막 몸이 내려가거나 이게 외쪽으로 회전이 어려우니까 자꾸 몸이 들리는 현상들이 생기는 거죠. 결국 이 척추각을 숙인 상태에서 유지가 되는 상태에서 이 면대로만 잘 회전해 주면은 내 갈비뼈 쪽으로 몸이 돌아가는 걸 느낄 수 있는 거죠. 이때 포인트는 내 갈비뼈 쪽에서 몸이 틀어지는 느낌을 받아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늘려주면은 여기 쪽이 늘어나는 느낌이 나고 이쪽은 조금 수축이 되는 부분이 느껴지는 거죠. 대부분 이 동작을 따라하려고 온몸에 힘을 주다 보니까 다른 근육에 힘을 쓰니까 느끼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 동작을 할 때 하체나 너무 이런 데 힘을 많이 주는 것보다는 조금 더 내 몸통에 집중을 한 상태에서 천천히 그냥 돌려봅니다. 자, 이렇게 살짝 흔드는 느낌도 괜찮고요. 이 상태에서 천천히 늘어나면은 여기가 늘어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정말 중요한 게 근육을 써보고 그 근육을 쓸 줄 알아야지만 계속 일관적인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근육을 안 쓰게 되면 바로 손으로 모든 걸 조작하기 때문에 오히려 많은 미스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지금처럼 공을 연습장에서 많이 치려 하지 마시고 집에서도 하셔도 돼요. 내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울이나 이런 게 카메라나 있으셔서 내가 올바른 백스윙을 하고 있는지를 처음에 몸을 자꾸 느껴보는 겁니다. 느껴보는 거죠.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어떤 동작이 나온지를 보고 카메라나 거울로 해서 보고 그 다음에 그 동작들을 만들어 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골프라는 게요, 몸통만 쓰는 게 아니라 발바닥의 느낌, 움직임, 발바닥의 압력 이동이라고 하죠. 이 골프라는 거 그 단기간에 느끼기에 너무 짧기 때문에 구력과 시간이 투자가 되어야지만 잘 칠 수 있고, 그만큼 꾸준하게 내 근육을 잘 쓰는 걸 이해하고 그거를 잘 습득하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했던 백스윙에 대해서 한번 열심히 연습해서 좋은 백스윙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초 박이었습니다.